와, 사람들 많아 벌써. 와, 재밌겠다. 헉, 재밌겠어. 그렇지만 현실은 주차헬.
에이. 사 달러네.
여기 구경해볼래, 우리 Farmers? 이게 진정한 Farmers지.
그렇긴 해. 초록, 초록만.
망고 칠천 원이네.
네, 설익은.
아, 이거는 애플망고 같은 느낌인가? 와, 수박인가 봐, 이거. 엄청 작다. 어, 망고스틴. 우리 망고스틴 좀 살래, 나. 나 먹고 싶어, 망고스틴.
망고스틴 맞아?
어, 이거 맞아. 오빠, 이십 달러.
비싸네. 일 파운드 넘은 거야, 그죠?
그니까, 몇 개 안 골랐는데.
Thank you, thank you.
아저씨가 튀기고 있어. 와우, 아침부터 팝콘. 맛이 특별한가? 아까 여기서 모종 이런 거 많이 사가더라, 사람들. 모종이랑 뭐 화분 같은 거. 어, 몬스테라도 파네.
우리 가만. 우리 사갈 수 없다.
근데 여기는 진짜 식물을 키울 맛이 날 것 같아. 안녕, 바비.
근데 강아지 알기 겠다.
강아지 살기 좋은 곳이야, 여기는.
산책하기도 좋고, 뭐 이렇게 잡다한 게 없어, 바닥에.
맞아. 사람들이 막 그런 거 안 버리는 거야.
그리고 잔디도 짧아가지고.
아, 뭐 에이드 같은 건데 사람이 많아.
진짜.
칵테일. 칵테일이네, 아침부터 칵테일.
포케 판다. 역시 유명한 것들만 줄 서 있네. 어, 여긴 돈부리, 스시 돈부리래.
주먹밥. 주먹밥인데 한 개 만들어서 반 잘랐는데 사천 원씩이야. 와, 어머 예뻐. 와, 진짜 예쁘다 이거.
빵도 먹자.
빵 좋지. 근데 빵도 비싸네.
어제 밤에, 어제 밤에 구워가지고 아니 이 정도면 거라 싼 거야.
이런 거 해보자. 이런 거 안 먹어본 거.
그래?
사 달러. Hi.
<laughs>
Bye. Thank you. Bye. 예. 두 개 샀어요, 우리는.
Hi. How much is this single one? 아, 안녕하세요.
아, 네.
They're a relative to the African pepper.
Bye.